내 이름은 미스터 달콤. 본 인터뷰에서 양심에 따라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합니까?
우와, 종이컵이 말을 해요?
미안한데 묻는 말에 대답해 줄래?
아, 죄송. 뭐라고 했죠?
본 인터뷰에서 양심에 따라 진실.
네, 맹세합니다. <laughs> 어, 이거 재밌다.
해맑은 친구구나. 이름은 뭐야?
폭쌤입니다.
Don't touch me.
오케이, 오케이.
대답은 단답으로 부탁해.
알겠어.
그래, 넌 종족이 뭐야?
폭쌤입니다.
오늘 어려운 인터뷰가 되겠구만.
<laughs> 아, 장난 장난. 저 여우예요. 영어로는 폭스, 일본어로는 키츠네, 프랑스어로는 메종 키츠네.
그게 맞아?
<laughs> 팩트체크는 미달이 검색해보기. 다음 질문.
정신이 없네. 달케이 인터뷰한 건 봤어?
사장님 거? 봤지 봤지.
오 사장님?
진짜 노잼.
노잼?
찐 노잼. 하는 말마다 노잼이라서 막 계속 뒤로 넘겼어.
너는 재밌게 할 수 있지?
재미있는 질문 해주면.
아, 너는 무슨 일을 하니?
난 달콤 알바 커피도 만들고 사장님 비위도 맞추고.
달콤의 추천 메뉴는?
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?
스케치북 뭐예요? 시즌 메뉴 추천하기 싫은데.
한번 부탁해.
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뭐 어때서? 원두 맛 좋으니까 맛있고
그러니까 지금 달콤에선 겨울 제철 과일을 활용한 딸기 베리에이션 메뉴가 인기라는 거지?
아, 진짜 뭔 솔?
그 중에서도 크림이 구름처럼 둥둥 떠다니는 듯한 비주얼의 논산 딸기의 상콤달콤한 맛이 매력적인 스트로베리 클라우드가 최고 인기라고.
마케팅 지겨 지겨.
나면 더 이상의 인터뷰는 없어.
맞아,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.
어쩜 이렇게 예쁘냐며 인스타로 인증샷도 올려주시고 달콤달콤한 논산 딸기향 덕분에 만들면서도 기분 좋아지거든.
고마워.
아, 어른들의 사정이란 거 나도 아니깐. 근데 내 얘기하면 안 돼?
그래, 넌 취미가 뭐니?
신나는 노래 듣고 춤추는 거.
춤을?
어, 막 매장에서 나오는 노래가 신나니까 춤추고 그래.
혹시 엠비티아이?
<laughs> 아, 그거 알아? 십이월 달에 연말 플리 쟁탈전 했는데 내가 이겼잖아. <laughs> 역시 내 친구가 많다니까.
플리.
플레이리스트. 하여튼 누가 카페에서 막 처지는 노래 듣고 싶냐고. 연말인데 붐 붐 해야지.
정신이 없게끔 하는 경향이 있네.
내 생각의 속도를 못 따라오는 거 아닐까?
너만의 장기는?
빵 만드는 거 좋아해.
옷빵을
응, 응, 사장님도 맛있다고 함. <laughs>
나중에 맛볼 수 있는 건가?
그랬으면 좋겠다. 나중에 기회 되면 우리 카페에서 팔아볼게.
무슨 빵을 제일 잘 만들어?
근데 미달, 뭐 맛볼 수 있긴 해? 입이 있나?
그런 건 좀 넘어가 줄래?
아니, 말이 안 되잖아.
너가 말하는 건 말이 되고?
음...
덕소 리버사이드점은 요즘 어때?
사람 너무 많아, 요즘. 오픈빨인가?
오, 잘 되고 있어?
사장님이 좋지. 나야 뭐.
잘 되면 인센티브 없나?
오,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. 사장님한테 얘기해봐야지.
인센티브 주면
아메리카노 시키는 고객님, 시즌 메뉴에 커스텀 요청 플러스 브런치 메뉴 추가한 고객님.
다쿠, 오는 진실만을 말하지.
너 이 녀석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가끔 사장님이랑 인기 투표하곤 하는데 나 좀 많이 밀어줘.
덕소 리버사이드점 방문해라 뭐 이런 말은 안 하니?
평일이랑 주말 골고루 방문해주세요. 피크타임 싫어 싫어.
말이 되는 소리를.
치.
아, 맞다.
뭔데 뭔데?
어른들의 사정이란 거 한 번 더 고.
스케치북 진짜.
리뉴얼 브랜딩이 담긴 신규 엠디를 달콤 매장과 온라인몰에서 구매할 수 있다며?
아휴, 아 맞아. 근데 진짜 예쁘지 않아?
오, 이번엔 영혼이 좀 있다.
아니 근데 이번 엠디 색깔이랑 디자인이랑 너무 예쁘게 뽑혔더라고. 한번 봐봐.
가장 추천하는 아이템은?
요번 선물 세트가 짱인 것 같아.
구성은 어떻게 돼?
네, 고객님. 선물 세트는 일 호부터 육 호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요.
집이나 사무실, 캠핑 갈 때도 활용도 최고인 드립백이랑 스틱커피 선물용으로 너무 좋습니다. 요 고블렛 잔이랑 머그컵은 솔직히 저도 소장 중이에요. 요 아이들은 데려가신 분들 다 백 퍼센트 만족하셨어요. 거기다가 로스팅 원두 이 종. 음, 냄새! 저희 원두 진짜 신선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캡슐 커피까지 있으니까 말모 말모! 구성 너무 짱짱하죠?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해놨으니 취향에 따라 마음대로 고르시기만 하면 돼요.
와, 프로페셔널하다.
짱이지? 나 이거 열심히 준비했어.
고마워. 대단해. 달라 보이는데?
사장님보다 내가 들어가면 더 잘 팔릴 것 같지 않아?
일단 오늘 인터뷰해줘서 고마워.
근데 인터뷰어 내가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아요. 막 에너지 뿜뿜하고 그럴 것 같은데? <laughs> 그건 아니고.
나 은퇴 종용하는 거니?
<laughs>
위에서는 누르고 아래에서는 치고 올라오고 힘들다 힘들어.